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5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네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clears throat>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마귀에게 승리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귀에게 승리하다. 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시험들을 만나게 되죠. 이런저런 여러 시험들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사람마다 이제 각자 좀 약하고 또 힘든 부분이 있어요. 예, 그 아킬레스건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다 건드려지게 되면은 우리가 그것을 뛰어넘는 그 시험을 극복하는 그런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은 우리가 좀 다른 사람이 보기에 다른 사람에 비교해서 좀 쉽게 넘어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부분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도 훨씬 어렵게 그 문제를 이렇게 부딪혀서 또 쉽지 않은 그런 상황들을 지날 때가 많죠.
우리가 그런 문제들을 겪다 보면은 이제 항상 걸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항상. 그래서 거기에 주춤거리고 거기에 멈춰서 더 진전하지 못하는 그런 신앙의 그 성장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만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들을 만났을 때에 또 이 시험들, 우리가 여러 그뿐만 아니라 여러 시험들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이 시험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지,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이 시험을 만났을 때 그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지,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몇 가지 주의해서 좀 봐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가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라는 말이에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라는 것은 성령의 온전히 다스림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뜻에 따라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시는, 낮아지시는 그런 순종의 길을 걸으셨잖아요. 근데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것도 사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이라는 그 입장에서 보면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본인이 곧 성령님이신데. 그러니까 이 말은 극히 연약하고 부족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예수님의 실제적인 그런 모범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것들을 시작하기 전에 성령의 충만함을 입지 않으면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 당연한 성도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이 너무도 당연한 이 말씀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에요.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사람들은 성령에게 이끌리는 거죠. 다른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이 나를 다스리시길 원한다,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기를 원한다 이러면서 다른 것들에 집중하고 다른 것들에 이끌리면서 살려고 한다 그러면 그것은 이 앞뒤 말이 맞지 않는 말이잖아요. 그거는 맞지 않는 말이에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려면 성령이 나에게 뭐라고 하시는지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도록 자신을 내어둬야 돼요. 그리고 진짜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사람들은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움직이는 사람. 그런데 성령이 이끌리셔서 뭘 하셨습니까? 2절에 보니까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어요.
이게 참 이상한 말 아닙니까? 우리가 너무도 그냥 이 부분은 잘 아는 말씀이라서 그냥 이렇게 읽었지, 뭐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으니까 마귀가 이제 시험을 하는데 우리가 이겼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알고 있었지, 성령에게 이끌리셨는데 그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자리인 거예요. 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의 시험이라는 것이 왜 있습니까? 없으면 낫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내가 어떤 창의적인 일을 만들었어요. 내가 막 어떤 일들을 계획해가지고 탁, 그래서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이제 이 내가 기획한 어떤 것들의 좋은 결과를 얻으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여러분들이 거기에 동참해서 함께 이 일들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주기를 바랍니까? 어떻게 해주기를 바래요? 첫 번째는요, 내가 지시하고 내가 이 기획한 그 과정들을 거쳐나가기를 원하죠. 그게 되지 않고서 내가 기획해서 얻으려고 하는 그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자기 뜻대로 자기가 원하는 것만 얻으려고 하고 뭐 내가 기획해서 그 결과를 얻으려고 하는 데는 관심이 없다. 그거는 이미 그 실험 자체가 형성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결과를 이루려면, 그래서 내가 끌어들인 그 모든 사람들이 함께 그 좋은 원하는 한 가지 그 결과를, 동일한 결과를 얻으려고 한다면 거기에 있는 구성원들이 모두 함께 힘을 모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기획한 그 과정대로 이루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획한 과정대로 이루어간다라는 건 뭡니까? 왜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뜻대로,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자기가 얻고자 하는 것만 얻으려고 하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 전체적인 기획, 이것에 따르는 결과를 얻으려고 하면 자기들이 하고 싶지 않은 것이나 자기들과 맞지 않은 것이나 자기가 생각할 때 어려운 것들을 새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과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는 성령에 이끌리셨는데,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리셨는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과정은 반드시 마귀가 시험하는 자리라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재건을 하고 여러분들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어떤 풍파가 몰아쳐도 흔들림이 없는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해야 되고, 그 성령이 충만하다고 해서 마귀의 시험을 거치지 않고 갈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기까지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이 세상이 타락하고 오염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 마땅한 그런 존재로 있는 한은요, 마귀의 시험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성령의 충만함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요, 반드시 마귀의 시험을 통과하게 돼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이것에 왜 걸려서 그래서 마귀의 시험에 집중하는 거예요. 마귀의 시험에. 마귀의 시험에 집중할 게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에 집중해야 돼요. 마귀의 시험은 당연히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마귀의 시험을 받았다라는 이 말씀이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자, 날수가 다했다라는 것은 금식의 기간 40일 동안 이 금식했다라는 말이죠. 40일 동안 금식해서 배가 고픈 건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좀 다른 관점에서 성령의 충만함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성령의 충만함이 일어났을 때, 성령의 충만함이 일어났을 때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욕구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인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오욕, 치욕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 그것에 의해서 우리가 그것이 완전히 우리에게 물러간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이게 이제 원래 그 주리신지라라는 이 말이요, 몹시 갈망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이제 40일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얻었고 이제 스타트 시작할 수 있게 됐는데, 예수님이 생각하실 때, 그런데 이제 너무 배가 고픈 거죠. 40일 동안 굶으셨으니까. 그러지 않겠습니까? 인간인데. 지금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계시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말할 필요도 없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뭐 충만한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세상에 이런저런 일들을 만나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그 욕구들을 이렇게 자극을 합니다. 배고프면 먹고 싶은 것이고, 뭔가를 보면 가지고 싶은 것이고, 피곤하면은 좀 쉬고 싶은 이런 욕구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당연히. 그것이 없어졌다라고 여러분들이 거기서부터 출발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에게는 마귀의 시험이 있고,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감정들을 이렇게 촉발시키는 그런 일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가 첫 번째 시험을 하잖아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돌들을 떡으로 바꿔서 네가 먹으면 되잖아. 네 지금 마음에 원하는 그걸 채워.
우리가 이 시험의 세 가지인데 이 시험 세 가지를 이제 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죠. 뭐 첫 번째 시험은 뭐, 두 번째 시험은 뭐다, 세 번째 시험은. 근데 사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 않고요. 물론 그 세 가지가 가지는 의미가 다 있습니다만은 이 세 가지의 시험이 사실은 하나라고 저는 묵상이 됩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가 원하는 욕구를 채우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욕구. 그래서 첫 번째 시험도 내가 배고픈 것이에요. 내가 배고픈 것. 두 번째 시험도 뭡니까? 세상의 부귀영화잖아요. 그죠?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네게 주겠다. 그러니까 나한테 절해라. 그거 아닙니까? 세상의 욕구. 세 번째 시험은 뭡니까? 세 번째 시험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만천하에 좀 드러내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어떤 명예욕, 내 신분에 따른 신적 상징의 자리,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러니까 남들 앞에서 내가 뭔가 돋보이고 뭐 그거죠, 그죠? 내 자존심이 막 세워지게 되고 내가 누군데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죠? 이 모든 것들은 사실 뭡니까? 줄였다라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이기 때문에 그 욕구에 대한 그런 어떤 그 결핍, 이것에 대해서 일어나는 욕구, 그것을 지금 계속 건드리는 거예요, 마귀가. 세 번이라는 것은 완전하다라는 숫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하게 예수님의 모든 욕구에 대해서 건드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어떻게 이기셨을까? 그것은 사실 쉬운 문제입니다. 답은 이미 뻔히 나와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적용하지 않고 있을 뿐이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 욕구가 더 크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그런 어떤 신앙에 대한 열정, 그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이루어져야 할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더 집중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내가 인간으로 사는 동안 이 인간으로서 내 마음속에 일어나고 내 상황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욕구, 이것들에 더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어쩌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이미 마귀에게서 승리하는 결과를 얻게 하신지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많은 부분들을 보면은 이미 이겼다, 이미 이겼다 이런 말씀들이 많잖아요. 우리는 이긴 시험을 사는데 이 이긴 시험을 우리가 이 우리의 것으로 만든 열매를 만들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첫 번째는 그걸 시작할 때에 성령 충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두말할 필요도 없죠. 예수님도 그렇게 시작을 하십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자, 그러면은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이 뭔지 이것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 가지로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뭐 간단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성령의 충만함의 첫 번째 뭐냐면은 내 욕구의 기본, 그러니까 내가 욕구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으로 사는, 그러니까 나의 정체성과 나의 본질, 그것들을 붙드는 겁니다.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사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시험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이 떡은 뭡니까? 생명의 원천이잖아요. 생명의 근원. 먹을 것을 먹지 않으면 사람이 죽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원하는데 뭐가 문제냐라고 말하죠. 그런데 여러분, 더 깊이 신앙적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근원은 뭡니까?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뭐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본질적으로 생명을 얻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입니다. 그것을 찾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의 생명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생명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그래서 마귀에게 휘둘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세상의 물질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입히시고 먹이시는 참새와 들에 핀 꽃도 그러시거늘 하물며 너희들을 어떻게 하게 가만히 내버려 두겠냐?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없어서 부족하지만, 우리가 더 있기를 원하지만 생명의 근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들고 살면 우리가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부귀영화이죠. 우리가 좀 더 나아지고자. 첫 번째 떡은 뭐냐면은 내가 이거 없으면 못 살겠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더 있으면 살겠다라는 거죠. 이제 이때부터는 막 세상의 모든 것들을 보면서 그것들에 대해서 내가 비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첫 번째 이 생명의 원천이 해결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우리 마음속에 무슨 욕구가 일어나요? 그런 욕구가 일어나는 거죠.
참, 우리는 한도 끝도 없어요, 사실은. 천하 만물을 다 얻으면 만족할 것 같습니까? 우리가 본질적으로 우리 마음의 근본적인 부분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방향을 좀 틀어야 돼요. 방향을. 내 마음이 힘들고 내 상황이 힘들고 나의 여건이 힘들면 우리가 그거 붙들고 아, 나는 왜 이래, 내가 지금 왜 이 상황이야, 이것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어떤 것에 집중하는가, 그걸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시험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욕구를 채우는 것, 그것은 오직 하나님밖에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넘쳐나는 만족과 기쁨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세상에 내 마음속에 채워질 것은 오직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그분의 은혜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만이 나를 만족시킬 수 있어요. 내가 좀 부족해도요, 내 안에 은혜가 성령의 충만함이 차면 찰수록 뭐합니까? 다른 것들이 채워질 공간을 우리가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좀 적게 채워줘도 만족할 수 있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뭡니까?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근데 여기서 답은요, 참 재밌죠. 이 마귀가 이제 네가 네 신분이 뭐냐, 그러니까 네가 네 자신을 좀 드러내라, 네가 중요하지 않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흔히 겪는 그 시험을 이야기했을 때 신적 상징인 이 자리에서 했을 때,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신 것은 하나님의 신앙의 역사, 내 인생의 내 신앙의 그 결과, 그 역사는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제일 마지막 이 부분에서 뭐를 이야기합니까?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끌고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끌고 왔을 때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을 끌고 뭡니까? 이 시험을 이겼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마귀가 끌어왔다는 것도 이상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겼다라는 것도 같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죠. 어떻게 사용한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내 마음속에 무엇을 가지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시키려고 하는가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시킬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지. 이것이 내 뜻, 내 욕구를 채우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끌어와서 하게 되면 결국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우스갯소리로 하는 지가복음인 거죠. 자기 복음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뭐냐면요, 예수님은 마귀를 승리하는 그 방법이 성령 충만밖에 없는 것이고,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나의 본질이 뭔지, 내 욕구가 뭔지, 내 욕망, 내 안에 채워야 될 것들이 뭔지, 그 가장 원천적인 것, 근원적인 것들이 무언지에 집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우리 삶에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채워질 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시험당하는 그런 일들을 이겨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4절 15절에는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성령의 능력으로 돌아갔대요. 그러니까 앞으로 만나는 이 모든 시험들을 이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 그 방법으로 이기셨던 것처럼 이기신다는 의미고, 이 소문이 사방에 퍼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회당에서 예수님이 가르치는 역할을 하게 하는 것이고, 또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게 하는 결과를 얻게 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살면서 우리 마음에 불안하고 부족한 것, 결핍된 것들로 인해서 시험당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채우고 싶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은 우리 자신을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게 하는 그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게 하는 힘, 능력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뭐 신비로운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을 하게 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오늘도 이미 이긴 마귀의 승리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